잠을 자야지 건강하다는 건 잘 아는데 막상 누워서 자야지 자야지 이런 생각을 하다 보면 벌써 세네 시가 되어 있고 이러다 보니까 너무 힘들더라고요. 이게 뭐예요?
굿슬립 퍼퓸이에요. 이제 꿀잠 자실 수 있을 거예요.
어, 되게 좋은데요? 뭔가 상쾌하고 은은한 향이라 마음이 편해지는 느낌이에요.
아람씨,
어, 아, 뭐예요? 지금 찍는 거예요?
자고 일어나니까 어떠세요?
진짜 꿀잠 잤어요. 원래 잠드는 게 진짜 오래 걸리는데 언제 잠든지 모를 정도로 되게 푹 자고 몸도 너무 개운해요. 처음에는 반신반의 했었는데 퍼퓸 뿌리고 잠도 잘 오더라고요. 그러고 일어나니까 몸도 개운하고 머리도 안 아프고 되게 신뢰가 가는구나 싶었어요.